떠도는 여러분의 고견을 떴습니다. 떠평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떠평 제목은요, 커피 한 잔 드시면서입니다. 운율이 있는 산문조인데요. 음, 잘 쓰셨습니다. 아, 읽어드립니다. 일단 준석 준석 유준석아, 욕심 많고 심통 많은 애비 닮은 유준석아, 정치애비 육아승민 어디 가고 안 보이냐. 대선 경선 떨어져서 지구촌을 떠난 거냐. 윤석열이 통령되면 지구촌을 떠난다는 너의 약속, 애비 먼저 아서거라 마시거라 승민 통년 절대 불가. 조작 탄핵 대역죄인 국민 앞에 석고대죄 살길이다 이르거라. 너의 개꿈 실현하려 온갖 꼼수 다 써봐도 국민 눈길 하늘이다. 육아준석 살찐 얼굴 앵무새 입 나불타불, 욕심 사심 꽉 찬 얼굴 늙으면은 노욕할배, 얼굴 모습 예상되고 성향 성분 빼박이니 유유상종 한패 먹고 초록동색 야합하고 가재 개편 편을 들고 정치 경력 똑같으니 비례대표 거저먹고 지역 출마 낙마하고 무관 경력 무능한 자 입만 나불 나팔 불며 정적에게 허리굽신 정적 주장 대신 나팔, 선거 조작 절대 없다. 조작 탄핵 정당했다. 탄핵 반대 애국국민 극우 꼴통 멀리하라. 황교안을 홀린 실력 윤석열에 적용하며 요설향연 홀려대며 대선 망칠 작전 수행, 땡깡 피워 굴복받고 빨강잠바 보쌈하고 이력서 건 적편 들고 당내 좌빨 함께하며 그 술수도 화려하니 구미호의 환생인가? 총선 실패 극우 때문? 이번 대선 또 망치면 극우 타령 또 하겠지? 고려 충신 삼별초군 목숨 바쳐 싸운 군사 천해고서 망한 고려, 조작 탄핵 반대 집회 천만 군중 구구라고 조고 같은 유준석 놈, 자유대한 망치는 놈, 지구 떠날 로켓은 정은이 거 함께 타라. 하하하하 이러면서요. 아, 벼루 위에 먹물 갈아 먹물 찍은 붓은 놓고 글 짓느라 삼매경에 창문 보니 날 밝아네.
백설 덮인 산야들이 설경 노래 합창하네. 시대의 우체부 올림 이렇게 써주셨는데, 아, 운율이 좋죠. <laughs> 여기서 얘기하는 유준석은 성을 갈아버렸네요. 유승민의 아들로. <laughs> 이준석이 아니라 유승민의 아들 유준석으로. 아, 그리고 유준석과 아, 김종인 할배를 엮어서 비판한 글인데요. 아, <laughs> 참. 아, 왜 이렇게 이준석이가, 유준석이 왜 이런 평가를 받, 이게 아마 천만 명 이상 이런 평가를 받을걸요? 이런 평가요. 그 다음에 한, 그저 몇십만 명은 저 이준석 잘했다고 몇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럴 거고, 천만 명은 이렇게 비판할 거야. 근데 그걸 왜 모를까요? 이거 각종 뉴스, 자기 관련 뉴스에 나오는 댓글 보면 알 텐데 그걸 치부해버려. 그건 끼케야 몇십만 명 저 보수 꼴통 유튜버들 저 구독자들이나 하는 그, 거다. 그 유독, 그 구독자가 그 구독자다. 다 합쳐봐야 백만 명도 안 된다. 이, 이 지랄들 떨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수 유튜버 여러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봉규 티비의 구독자나 뭐 가세연 구독자나 또 어디나 뭐 다 공병호 티비나 다 그, 그게 그거라는 거예요. 천만의 만 말씀. 그렇잖아요. 국민들 천만 명은 이렇게 생각해요. 예. 보수 우파 시민들이 천만 명은 됩니다. 아, 적게 잡아서. 그분들이 태극기 집회에 어, 제, 어, 재작년 시, 개천절날 광복절날 모인 분들 보세요. 인원이 얼마나 많은데 꽉 메어 찼잖아. 그분들이 애국 시민들이고 보수 우파야. 아, 그분들은 다 이런 같은 심정이야. 무슨 어디다 대고 무슨 별거 아니니까 그건 무시해버리고, 아니 무시작전으로 가더라고요. 아, 이 유튜브라든가 이거 유튜브, 그 유튜브는 그렇다 치자. 그러면 각종 신문에 나오는 댓글 봐라. 아, 그것도 유튜브의 구독자님들이 거기 가서 댓글 썼다고? 곧다우로 정치를 하니까 곧다우로 하는 거야. 유승민도 그렇게만 알고 있었어. 자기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소수다. 요렇게만 알고 그 배신의 행동 계속 지가 잘난 체하고 주변에서는 하, 멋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한테 어, 치받고 뭐 민주주의입니다. 멋있습니다. 그건 몇 명 안 돼. 니네야 말 맞다나. 그리고 배신자로 낙인 찍혀서 영원히 대통령 못 되고 영원히 이제 정치 생명 끝났어. 유승민이. 그 정치적 아들 유준석이 거기에서 배웠으니 오죽해요? 그러니까 자기를 이렇게 비판하는 게 몇 명 안 되는 줄 알아요. 착각을 한다고요. 그것도 정치적 아버지 유승민이 닮아가지고 유준석이도 그렇게 착오를, 착각을 하고 배째라고 그러고 막 나가잖아요. 막 땡깡 부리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끝난 거야. 김종인이가 선거로 당선된 건 여기서도 나왔지만 한 번도 없어요. 순 비례대표로 오선했어. 지역구 나가서 한 번 떨어졌어. 일승 일, 아, 일승 일패가 아니라 일전 일패. 이해찬한테 떨어졌어. 그것도. 일전 일패. 나머지는 다 비례대표로. 그냥 어? 그냥 그 권력에 아부해가지고선 비례대표 얻은 거예요. 그리고서는 뭐 킹메이커라고 돌아다니 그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유준석은 아버지한테 배운 그 등에 칼 꽂는 거. 거물 등에 칼 꽂으면 자기도 유명해진다는 거 아니야. 이게 옛날에 말하자면 조폭사회에서 도장 깨기거든요. 유명한 어, 조폭을 자기가 깨면은 그 뒤로 올라간다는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박근혜 대통령 등에 칼 꽂고 자기가 대장이 될 줄 알았지. 그런데 대장은 못 돼요. 배신의 아이콘이 되는 거지. 그리고 김종인도 마찬가지야. 땡깡 부리면은 비례대표 주고, 땡깡 부리고 나가면 비례대표, 비상대책위원회 주고. 이러니까 이걸 배워가지고 이준석이는 땡깡이야. 유승민한테 등에 칼 꽂는 거 배우고, 김종인한테 땡깡 배워가지고. 젊은 친구가 못된 것만 두 개를 배웠어요. 그러니까 정치 생명은 여기서 끝났어. 그러니까 유승민 정도 갈 것 같이 천만에. 유승민은 그때 배신의 아이콘 사람들이 잘 몰랐으니까 그 정도 그래도 갔어. 그 정도. 그런데 이제는 질릴 대로 국민들이 질려가지고 유승민, 김종인한테 질려서 이준석의 그 디엔에이를 너무 잘 알아. 그래서 아니, 안 돼, 얘기하자. 지역구 어디나 나가봐라. 절대 떨어져. 절대. 그러니까 비례대표 노리겠지. 비례대표. 비례대표도 미안하지만 비례대표 이준석 주는 순간 그 당은 작살납니다. 왜냐하면 들풀처럼 일어나 국민들이 이제는 더 이상 안 속아. 유승민에 쏟고 김종인에 쏘갔는데 어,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뭐 무슨 전체 선거 운동을 위해서 이준석은 뭐 하, 중요한 인물이니까 비례대표 한 십 번 정도 이렇게 주고 전국 선거 돌아다녀야 된다. 천만의 말씀. 전국 선거 돌아다니는 순간 전국을 망쳐. 전국을 망쳐. 음. 그러니까 이제는 택도 없는 소리 말고 이제 정치 생명 끝난 겁니다. 당대표 얼른 사표해야 에, 윤석열이 이겨요. 그러려면은 당대표 사표로 분위기를 캠프에서 몰아가야 돼요. 빨리 고름 짜야죠. 그 고름이 나중에는 팔을 자르게 됩니다. 예, 다리를 자르게 돼요. 고름을 짜야 되는데 고름을 안 짜면 팔을 자르거나 다리를 잘라야 돼. 그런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어, 불구자가 되는 거예요. 불임정당이 되는 거예요. 예, 지금 빨리 그 악성 종양, 고름, 그거 지금은 걷어낼 수 있습니다. 예, 마취제 조그만 거 한 방만 맞으면 돼. 그리고 그냥 확 도려내야 돼. 아프지만 도려내야 됩니다. 그래야 팔다리가 살고 몸통이 살아요. 아이고, 운율 좋죠? 예, 조작 탄핵, 대역, 대역죄인 국민 앞에 석고대죄 할 날이 이제 옵니다. 탄핵이 밝혀지면 탄핵이 없다고 길길이 날뛴 유준석, 어, 석고대죄 해야지. 그러려면 이제 지금은 이제 어떻게든지 부정선거 지금 뭉개려고 그러거든요. 이거 뭉개지 못하게 국민들이 압박을 해야 됩니다. 이거 뭉개려고 그래. 지금 작전 돌아가는 게 수상합니다. 지금 유튜브도 탄압이 들어왔어요.
십일월 달하고 십이월 달이 다르거든요. 어, 지금 노란 딱지는 그전서부터 있었는데 노란 딱지를 붙, 붙입니다. 올리면은 붙이고선 저희가 검토 요청을 해요. 그러면 이제 하루 지나면은 이제 그거 초록 딱지로 바꿔줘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들어오는 이제 광고 수입이 있는 거예요. 노란 딱지 상태는 십만 명이 보건 백만 명이 보건 광고 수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지나면 그래도 풀어줬는데 지금은요, 일주일 심지어 이 주가 넘게 안 풀어주는 것들도 여러 개 있어요. 아주 묶어놓는 거예요. 뭉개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 구우면 되는 거죠. 그리고 뭉개고 있을 동안에는 광고 수입이 일 원도 없고. 아, 이렇게 묶어놓은 유튜브 탄압이요. 십이월 달부터 이렇게 다시 어, 세졌어요. 그건 뭐냐면 선거가 가까워 오고 두 개입니다. 선거가 가까워서 유튜브에 그 보수 유튜브에 입을 막겠다는 거고, 두 번째는 부정선거 심, 그러니까 결판이 가까워졌나? 더 이상 미룰 수가 없거든요. 부정선거 판결을 내려야 되는데 지네들 마음대로 판결을 내리고 왁왁 지저대는 어, 이봉규 채널 같은 데 등, 등등은 탄압이 벌써 들어간 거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측하는 거예요. 두 가지 중에 하나인 거 아닌가. 어, 선거 전에 보수 유튜버 입을 막는 거. 두 번째는 부정선거의 어떤 판단이 나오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유튜브 코리아에 어떤 압력을 누군가 넣지 않았는가. 그게 이제 민주당이 될 수도 있고요. 이재명 캠프가 될 수도 있고 청와대가 될 수도 있고, 거기서 유튜브 코리아에 거긴 기업이잖아요. 기업이니까 어, 하면 좋지 않아 이런 식으로 저 압박을 하면 기업하는 입장에선 쫄죠. 그러나 유튜브 코리아에도 제가 부탁드립니다. 쫄지 마십시오. 법대로 하세요. 가짜 뉴스가 있으면 그렇게 처리해야죠. 아니면 무슨 뭐 음란한 방송이거나 아니면 뭐 폭력적인 무슨 뭐 뭘 휘두르는 방송, 그게 아니고 이렇게 표현의 자유 아니에요. 표현의 자유가 있잖아요. 비판도 못해? 아, 이게 비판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가짜 뉴스가 있냐고요. 가짜 뉴스 하면 가짜 뉴스로 처벌받아요. 허위사실 유포로. 그러니까 유튜브 코리아는 쫄지 마시고 표현의 자유를 예, 허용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노란 딱지로 어떤 압력이 들어왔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뭉개는 거 유튜브 코리아의 명예를 위해서도 좋지 않습니다. 예, 유튜브 코리아 전 세계 플랫폼인데 명예를 지켜야 합니다. 기업은 신뢰잖아요. 신뢰가 무너지면 어떡하겠습니까? 아무리 압박을 들어와도 신뢰를 지켜야 그 기업이 영원한 거예요. 압박에 굴하지 마시고요. 유튜브의 신뢰를 구축하시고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십시오. 유튜브 코리아, 구글 자존심이 있잖아요. 누가 압박을 했는지 모르지만 거기에 굴하면 되겠습니까? 거기에 굴하면 나중에 국민의 압박을 받아요. 어느 게 더 셀까요? 권력자의 압박이 셀까요? 국민의 압박이 셀까요? 유튜브 코리아 화이팅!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리는 거예요. 부탁.